국립과천과학관을 찾은 황금마이크. 지구의 탄생과 생명의 역사를 탐구하는 이곳은 자연사관인데요. 삼삼오오 모인 아이들은 흥미로운 설명에 귀를 기울입니다. 해설을 맡은 분은 은퇴한 과학기술 전문가인데요.
막 기어다니니까 후각이 발달하지. 그런데 두 발로 서면은 뭐가 발달할 것 같아? 앞이 확 튀었으니까 시각이 발달하지.
고경력 과학기술인 활용 지원 사업은 현직에서 은퇴한 만 오십 세 이상의 과학기술인들이 청소년 과학교육과 중소기업 기술 멘토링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복권기금에서 실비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
첨단기술관에서 만난 허원도 박사도 고경력 과학기술인인데요. 신소재 공학을 전공한 그는 기업연구소 퇴직 후 십오 년째 아이들을 위한 전시 해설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
납사라는 글자 보여요? 바로 저 납사가 플라스틱을 만드는 원료가 되는 겁니다.
전문성도 살리고 아이들과 소통할 수 있어 보람차다는 허원도 박사.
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게 되어서 좋았어요. 공룡을 더 잘 아니까 흥미가 생겼어요.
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을, 과학적인 지식을 공유한다는 것이 큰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.